북한산이 나타났다. 불광사, 북한산 둘레길 1. 연신내역에서 내려서 불광사 입구 쪽으로 북한산에 진입해서 맨발 산행을 하겠습니다. 맛집들도 많이 보이고 카페도 있고, 오늘 산이 안전산행에 중점을 두고 맛있는 점심 장문의 해장국에서 밥 한 그릇 먹고 귀가하는 것이 오늘의 미션입니다. 불광사다야. 영찬아, 불광사. 아니, 처음 와본다. 저리. 와, 탱화가 그려져 있고, 북한산 대웅전이다. 아유, 대웅전 막 바로 옆에 진입 도로가 있네. 와, <laughs> 맨발로 처음부터 올라가니까 바위도 괜찮지 느낌이. 나는 황토 바위도 이게 접지가 된다고 그러더라고. 박동창 그 회장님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이고, 발에 신발에 신었을 때 답답함이 싹 사라지네.
아, 근데 신발도 맨발로 걸으니까 신발도 안 닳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재밌으시네. 아, 맨발, 예, 응원을 해주시네. 어디로 갔지? 어휴, 절로 갔구나. 속에 무궁무진한 자유전자를 몸으로 받으며 진달래가 막 피어나기 시작하는 북한산 산행. 232일째 230일 돌파 기념 맨발 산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발이 시원합니까?
시원합니다.
으아, 진짜 이 건강함.
일로 가는 거 맞지?
저기 뭐 쪽두리봉을 향해야 되나?
아하.
사모바위는.
이리저리 다 왔다 갔다 하네.
그렇지. 우리가 아유, 야, 죽여준대. 죽여줘요. 어휴. 아니, 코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좋지. 와, 여기 색다르잖아. 안 와본 데니까. 안 와본 데니까. 아, 아이고. 약간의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두꺼운 옷을 입었던 등산복들을 배낭에 다시 넣고 가벼운 복장으로 오릅니다. 소나무 사이로 피톤치드가 향이 느껴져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발이 북한산 유난히 바위가 많아서. 아, 안녕하세요.
맨발이 편하세요?
네?
좀 편하시냐?
맨발이 편하고요. 이 바위에 좋은 기운이 몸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힘이 덜 드는 것 같아.
힘이 덜 들어가고. 맨발을 때문에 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맨발을 가끔 벗어야 돼.
예.
아프지 않고.
예?
돌산은 괜찮지?
예, 돌산이 오히려 나쁘지 않네요.
나도 한번 해봐야 돼.
해보세요. 그건 뭐, 그 돈 드는 거 아니잖아.
아, 글쎄.
그러니까 그거 안 해봐서 그렇지 처음 이거 벗는 게 중요해요. 맨발.
아, 자주 보니까 그런 발을 다 다니시더라고.
많이 다니죠. 맨발을 걸으세요.
<laughs> 올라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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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우리 형찬 친구는, 알겠습니다. 이게, 와, 아니, 땀도 안 나는가? 한데요. 아, 근데, 이제 230일이니까 한 8개월 걸었어요.
걸어버린 사람 몰라도 처음 걷는 사람은 맨발로?
예. 한겨울에도 걷고.
저기 가서 아프리카 가서 살겠네.
아프리카 가서 살면 좋죠.
그러니까 발바닥
땅의 기운을 받으셔야 오래 사세요. 땅의 기운을, 신발을 가끔씩 벗으세요.
아유, 아파.
아파요? 처음에는 아파요.
엄청 아파.
엄청 아파요. 아, 네, 가겠습니다. 아따, 아우, 여기는 완전 황금길이다. 맨발 황금로드다. 아, 와, 형찬이, 와, 저기 뭐야? 여기 뭔 바위가 저렇게, 아, 되게 아름답네. 아, 역시 북한산은, 아, 명산이다, 명산. 대한민국의 명산이다. 아, 맨발로 산에 오르는 분들이 점차 많아져서 이제 나도 한번 걸어봐야지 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맨발로 걸어서 건강해질 그날까지 가지야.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와. <laughs> 진짜 리얼리? 어제 속이 좀 불편했던, 속이 불편한 게 우리 친구는 맨발을 걸으면서 싹 좋아졌다 그래요. 아이고, 북한산 이쪽 계곡은 또 색다른 맛이네. 물도 흘러가네. 계곡물이.
청발 백모. 아, 뭐. 아, 발은 청춘이고. 와, 향림당. 여기가 상당히 좋네. 여기, 이쪽 중턱이 괜찮네. 맨발 산행하긴 아주. 여기 난 마사토만 있는 줄 알았더만 진흙들도 있어서. 와, 네.
유튜브가 됐다 안 됐다 하네.
어?
유튜브가 됐다 안 됐다 해.
아, 여기 전파 방해 때문에 그지. 아, 그걸로다가 중국어 공부가 그걸로 하는 거야? 아, 산행하면서도 열심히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으니. 고맙습니다가 중국어로 뭐야?
세이세.
谢谢.
세이세.
아, 谢谢. 아, 고맙습니다 그러더라. 중국어. 谢谢. 你 好.
C를 높이 올렸다 L을 내리고 씨.
谢谢.
아, 좋다 여기.
와, 거기는 완전히 뭐라 그러나. 자유전자가 그냥 펄펄 넘치겠다, 여기. 발 마사지를 받으면서 북한산을 오릅니다. 입맛에 어려운 길도 마다 않고 달려오는가 보다. 북한산 중턱에 저 멀리 우리 집이, 마곡에 있는 우리 집이 보이네. 한강이 보이고 마포, 용산, 남산. 오늘 발이 고생한다.
근데 북한산 할머니랑 등반 왔다가 오늘 맨발이 한번 도전하는 거야. 한번 느낌이 어떤지 한번 얘기해봐. 어느 초등학교 몇 학년 몇 반이고. 너를 소개해봐. 어? 소개해봐. 이거.
마포초등학교
마표초등학교 4학년 4반.
4번.
아, 좋아. 자, 신발 요렇게.
아니요, 5번까지.
너는 형이야, 뭐야? 친구야? 너도 맨발을 벗어야지. 친구가 벗으면. 와, 어때? 발이 느낌이?
차가워.
어?
돌만 봐봐, 돌만.
돌만 살살 밟아. 그래, 그렇게 해줘. 꼭대기까지 올라가라. 에? 잘했다. 아, 야, 할머니 말도 잘 듣고. 맨발로 쭉 올라가 봐. 그래. 아, 좋은 멋진 산행 되라. 좋아라, 아이, 좋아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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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라. 발을, 북한산 내려와서, 좋아라, 좋아라. 아이고, 북한산에 오리, 천둥오리하고, 천둥오리가 안 도망가네요? 그죠?
네, 그러게.
우와, 이놈들 봐라. 봄이 돼서 그냥, 오리들이, 이 물고기들 잡아먹나? 오, 먹이 활동 열심히 하네. 물소리가 너무 정겹게 느껴지고, 북한산 산행 잘 마치고 하산합니다. 전령사인데 이게? 개구리가 알을 낳았다, 그지? 이야. 맨발 걸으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한 뭐 6, 7년 됐습니다.
6, 7년. 맨발 걸은 효과는 어떻습니까?
됐습니다.
좋아요?
예.
북한산만 맨발로 걸으시나요? 아니면 다른 산도 가시나요?
뭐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근데 발이 약간 마사토라서 발이 많이 아프던데 괜찮습니까?
예. 아이, 괜찮아요.
아, 근데 6, 7년 동안 하게 된 동기는 뭡니까? 6, 7년 전에는 맨발이 유행을 별로 안 했는데.
아니, 전 그냥 건강으로 암에 걸리고 나서 회복하려고 내가 스스로 했어요.
응. 예. 오, 혹시 무슨 암이시나요?
위암에.
위암.
예.
저희 아버지는 직장암이라서 맨발 88세였어요, 아버지가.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음. 근데 맨발로 걷는 거하고 뭐 아시겠지만 이 신발로 걷는 거하고 피로가 틀립니다.
네. 와.
이걸로 걸으면 피로한 줄 몰라요.
근데 등산화 신고 걸으면 피로해요.
예. 피로하잖아요.
예. 근데 이건 피로가 빠져.
근데, 지금 오늘 걸으신 거는 얼마나 걸으셨나요?
뭐, 그러니까 뭐, 한 시간 반?
올해 몇 학년 몇 반이시나요?
65입니다.
근데 하여튼 건강하게 이 북한산을 걸으시네요.
예.
아유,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예.
유튜브에서 어떤 교수님이 이 땅에서 지구 밑에서 올라오는 그 기운을 맨발이 아니고는 받을 수가 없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예, 박동창. 네. 없죠, 맞죠.
그래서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닌데 내가 이렇게 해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으면 어차피 산에는 좋은 기운 <laughs> 받으려고 오니까 맨발을 걷자 하고 벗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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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나 됐었나요?
한 작년 한 2년 정도. 근데 이제 매일은 아니고 자주 추울 때는 안 했고 지금 좀 따뜻해지니까 해보자고 하고 있어요. 그 교수님은 영하 15도 이하에는 얼마든지 맨발 벗고 걸어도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맞죠, 맞죠.
그래서 매일같이, 아니 그냥 유튜브에서 어떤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
권택환 교수님을 저기, 그 전국 맨발학교 교장님이세요, 그분이.
아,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분 얘기를 들으니까 그래서 나는 우리 동네에서도 그냥 그 공원 같은 데서도 이렇게 잔디에서도 걸어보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발에 왜 이렇게 그런 글자를 표시하는 것도 무슨 뜻이 있나요?
네, 네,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나요? 그래, 뭔가요? 아니, 내가, 아, 예, 예.
나 이분은 진짜 이분을 가장 인간으로서 내가 존경하는 분이에요.
예. 이쪽.
이분의 사고 이런 것들이 <laughs> 그래서 이게 이분을 이상한 분으로 봤다가 내가 이게 뭔가 이렇게 멘토로 삼을 수 있는 정말 따라해도 좋고 그분을 생각하면 내가 하나 이 세상 살아가는 게 감사만 나오더라고.
이쪽 발도 그게 있네? 와, 대단하신 분이네. 와,
그래서
서프라이즈다. 아주 대단한, 맨발로 그냥 계속 걸으실 거죠, 앞으로도.
한 번씩 그렇죠. 이렇게 저기 하면은 예, 아니 이렇게 기회가 되면은 맨발을 이렇게 걸으려고요.
예,
걸어.
여기 앞에 계신 분도 같이,
예, 같이 그래서 작년에 좀 걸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시작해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233일째입니다, 오늘.
아, 그러면 맨발을 이렇게 시작한 지가 1년 안 됐네요?
어우, 저도, 예, 작년 여름부터 계속 걸었죠.
뭐 어떠셨어요?
저는 이제 한 90kg 이상 살이 나왔다가 지금은 이제 83kg 이렇게 살이 빠져요.
살이 빠져요? 그거가?
살이 빠져요.
어머, 그래요?
예, 쓸데없는 이 뱃살 뭐 이런 거 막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약간 이 관절이, 그 골프 치다 보니까 이 손이 아프고 막 이랬던 것들이 싹 그 관절이 안 아프고 관절통 이런 게 없어졌고, 잇몸이 좀 튼튼해진 것 같아요.
맨발만으로도? 아, 그래요? 이게요?
예, 엄청 예.
<laughs> 그래요? 그럼 굉장히 큰 거잖아.
그 다음에 뭐 암 세포가 사라진 그건 사례는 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저는, 아, 그래요? 맨발이?
아유, 그렇죠.
저는 그냥, 왜냐면은 이제 저 나이가 먹어가니까, 뭐 좋다는 거는 내가 들어봐서 해가 없으면은 음식이고 운동이고 하자는 주의예요.
와, 멋있다.
근데 맨발은 그렇게
올해 어디 사시는 누구시나요?
고양시.
고양시에서 오셨어요?
<laughs> 이름도 얘기해요?
예, 예.
뭐 유튜버세요?
예, 유튜버입니다, 제가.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맨발이 왜 좋은가를 사람들은 모르는데 우리가 알리는데 초점을 두고, 아, 맨발을 저도 몰랐었어요, 여태까지 살면서.
아,
근데 이제 맨발을 알게 되면서,
근데 저는 이렇게, 왜냐면 저는 좀 발의 감각이 좀 안 좋아요, 사실. 옛날에 허리 협착이 너무 심해가지고 감각이 없는데 이 감각이 없는 거를 나이가 먹어가면 더 옆에 세포까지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남은 세포라도 건강하게 만들자는 생각으로 운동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이런 교수님 유튜브 듣다 보니까 그거를 딱 보아서 어 그래? 그럼 나는 이거 뭐 거기 끼어서 내가 막 같이 걷고 이런 거는 못하지만 그냥 걸어보자 하고 걸어보자. 작년부터 한 1년 넘었어요. 그때 걸은 거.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계속 걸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걸어서 그렇게 좋아지는지는 몰랐어요.
계속.
저는 나쁘지는 않았을 뿐이지 많이 좋아지는 거는 저는 몰랐거든요.
아니에요. 아, 엄청, 엄청 그 삶이 바뀌는 거죠.
그래요?
예. 그래서 계속 걸으셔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계속 걸어야 돼.
예.
하여튼 그 교수님은 그러더라고. 한겨울에도 영하 15도 이하는 괜찮다고.
영하 20도에도 저희는 걸었어요.
10분 이상. 10분 이상 걸으면은
네.
그러니까 산에서만 걷는 거잖아요.
매일 걷는 게 좋다.
바깥에서는 걸을 수가 없잖아요.
아니, 바깥에는 이제 아파트 옆에 이렇게 공터나든지 그런 그 땅을 밟아요.
그냥 흙이 있는데.
흙이 흙길이 있는 데면 어디든지 잠깐이라도.
흙길, 흙만 있으면. 그래서,
왜냐면 땅에서 자유전자가 몸으로 핸드폰 배터리가 충전되는 것처럼 우리 몸도 하루에 1시간씩 이렇게 핸드폰을 충전하는 것처럼 나도 땅에 대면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전자가 내 몸으로 충전된다 생각하면 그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네. 다 이게 보이지 않는 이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야. 사실은 우리가 이게 모르는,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기운에 의해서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예, 맞죠.
그리고 거기서 많은 좋은 역할을 하는 그 물질 세포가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거죠.
맞아요. 아, 역시.
근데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러면 내가 뭐 해보자. 저는 그러고 <laughs> 하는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아, 난 우연히 이제 여기 갔다가 이제 저쪽으로 해서 저 지하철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저희는 점점 많이 걸어요, 맨발로.
아, 그런데 이렇게 만나니까 내가 너무 반가워서, 예, 잠깐, 예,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걷자고요.
아, 그렇습니다. 요즘에 많이 걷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선생님이 홍보를 많이 하시니까 그렇죠.
나 이거면 네가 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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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우리 회장님한테 그러면 되나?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오성위를 위하여!
야!
아, 좋다.